축산농가의 노력과 정성을 건강하고 맛있는 축산물로 소비자에게 더 가깝게, 더 안전하게 전달합니다. 우수한 품질과 위생적으로 가공된 축산물로 생산부터 판매까지 우리는 건강한 식탁과 알뜰한 쇼핑, 행복한 일상을 키워나갑니다. 김해축산농협은 1957년 설립된 이래 국내 축산업을 발전시키고 축산농가의 실익을 증진시켜왔습니다. 축산 분야에 필요한 다양한 사업에서 균형 있게 성장한 김해축산농협은 지금도 축산인을 위해 다양한 지원과 경쟁력을 높여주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농가의 경영을 컨설팅하고 다양한 환원 사업으로 조합원들에게 이익을 돌려주는 것. 더 건강한 가축 사육과 더 맛있는 육질을 찾기 위해 백방으로 뛰는 것 역시 김해축산농협의 일입니다. 축산농가와 조합의 상생, 바로 김해축산농협이 걷고자 하는 길입니다. 김해축산농협은 1983년 상호금융업을 개시하여 현재 7개 점포에서 다양한 금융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금융사업은 조합원과 고객의 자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자금이 필요한 고객들에게 적기에 자금을 지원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또한 세금 우대 및 비과세 상품, 우대금리 및 특판 등을 통해 고객들의 자산 증대는 물론 보험 업무를 실시하여 일상에서 안전사고에 노출된 조합원 및 고객의 건강과 재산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주부대학 등을 통한 금융 마케팅, 금융사업 이용액에 대한 배당금 지급 등을 통해 양질의 금융 서비스와 혜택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1983년 김해축산농협 축산물 판매장으로 시작한 하나로마트는 철저한 고객 중심의 운영으로 발전을 거듭해 지금은 4개의 대형 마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합 자체적으로 엄선한 우수 축산물을 최선을 다해 공급하고 있으며 다양한 할인 행사와 저렴한 생필품으로 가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한 소비를 위해 더 싸고 편리하게 더 좋은 상품을 제공하고 또 우리 고기 전문점 산드레를 운영, 하나로마트에서 구입한 신선한 고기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김해축산농협 하나로마트는 앞으로도 농축산인들의 소득 증진과 안심되는 먹거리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최고의 축산물은 혈통, 사료부터 육가공까지 철저하게 관리되어야 합니다. 김해축산농협이 운영하는 가축시장에서는 우수 혈통우를 관내에 활발히 공급하고 있으며, 배합사료 공장은 전국 최초의 해썹 인증으로 품질은 높고 가격은 저렴한 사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축산물 가공센터에서는 고품질의 축산물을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가공하고 있습니다. 또 브랜드 사업을 통해 천하1품 한우 브랜드와 산들의 참포크 한돈 브랜드를 구축하여 고품질 축산물 관리 체제를 마련하였습니다. 전국 최고의 축산업을 선도해가는 김해 축산농협은 더 안전하고 품질 좋은 축산물로 승부하고자 합니다.
김해축산농협은 1957년을 시작으로 올해 60번째 창립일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동안 김해축산농협은 국내 축산의 성장 기반 마련과 축산농가의 실익 증진, 그리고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늘 앞장서 왔습니다.
언제나 지역 주민들과 축산농가를 생각하며 모두 함께 달려온 길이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길이어도 축산업의 발전 앞에서 모두는 하나였습니다. 이제 그 시간들을 딛고 일어서 김해축산농협은 새로운 미래를 꿈꾸고자 합니다. 우수한 품질과 안전한 축산물로 우리나라 축산의 미래를 이끄는 인류 조합이 되겠습니다. 축산업의 미래가 됩니다. 김해축산농협.